이 로마사에 있어서 거의 전문가가 아닌가 싶거든요.
책에 이름이 실린 적은 있어요.
정말 행복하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책에 참여하게 되면 정말 행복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행복했어요.
가족분들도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겼을 것 같은데 책에 참여한다니까 어떤 말씀을 해주셨나요?
제가 집에서는 별명이 투덜이에요. 제 와이프가 저를 그렇게 부르거든요. 뭐 사사건건 그냥 넘어가는 일이 없이 꼬박꼬박 토를 단다고. 좋지 않을 때도 많이 쓰는 별명이지만은 그런 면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았다고 칭찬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연구관님께서 알려주시는 로마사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은데요. 저처럼 좀 세계사를 모르거나 로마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미리 알면 좋을 상식 같은 게 있을까요?
상식이라기보다는 로마사의 처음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 일반적으로 로마의 역사는 이탈리아를 통일한 이후에 지중해 패권을 놓고 카르타고와 경쟁을 하는 그 순간부터 세계사의 영역으로 진입을 합니다. 그 전까지는 지방사였죠. 근데 이 지중해 패권 다툼의 결정적인 장면을 연출하는 것이 바로 한니발 전쟁이에요.
한니발?
네, 제2차 포에니 전쟁을 한니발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이 결정적인 한니발 전쟁 직전과 한니발 전쟁이 진행되는 동안 로마의 정치계는 상호 경쟁하는 두 개의 정치 집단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말하자면 보수파라고 불릴 수가 있는데 기득권층과 그 원로원 지배 세력. 이 사람들은 기존 질서 유지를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외세로부터 이탈리아를 지켜야 한다, 이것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과 경쟁을 했던 반대편은 상대적으로 신진 세력들이 주축을 이뤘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로마의 힘을 바탕으로 해서 로마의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는 해외로 진출해서 해외 세력과의 전쟁도 불사한다, 이런 정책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한니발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 한 2, 3년 동안은 제국주의적 당파가 정권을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로마가 당시에 북쪽에서 위협적 세력이 되었던 갈리아인들을 완전히 제압을 한 상태에서 국력을 점점 키우고 있었던 거죠. 해외로 진출할 준비가 다 돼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제국주의적 당파가 사실 지중해 세계에서 패권을 놓고 한 카르타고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다고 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럼 누가 먼저 공격한 건가요?
실제로 공격은 한니발이 했어요. 사실 한니발도 로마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한니발이 먼저 공격을 하기는 했지만, 사실 한니발이 공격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미 로마는 전쟁 준비가 돼 있었고 충분히 카르타고를 공격할 수 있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기록을 보면 한니발이 알프스산을 넘어서 이탈리아로 진입했을 때 로마가 당황하긴 했어요. 근데 왜 당황했냐면 한니발이 쳐들어왔기 때문에 당황한 게 아니라 자기들 생각에는 한니발이 조금 천천히 진군할 줄 알아서 중간에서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군 속도가 빨라서 당황을 했던 거지, 쳐들어왔다는 사실은 사실 기정사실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 제국주의적 당파는 나름대로 계획을 수정하면서 한니발의 대처를 할 수 있었어요.
어, 그럼 이 제국주의적 당파는 언제까지 권력을 좀 쥐고 있었을까요?
네, 한니발이 이탈리아에 들어온 게 기원전 218년이에요. 그래서 이 전쟁 3년 차에 기원전 216년에 로마 이탈리아 반도 남부에서 칸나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서 로마 군대 전군과 카르타고 전군이 전면전을 벌이게 되는데, 여기에서 압도적으로 정말 역사상 기록에 남을 참패를 로마가 당하게 돼요. 이때 당한 피해가 얼마나 컸느냐면 로마에 더 이상 가용할 군대가 없게 되었던 거죠. 이때가 돼서야 제국주의적 당파는 정권을 내놓고 이제 보수 당파가 다시 정권을 잡아서 카르타고 군대를 상대를 하게 되죠. 이때 보수 당파를 이끈 사람이 파비우스 막시무스라는 사람이고요. 파비우스 막시무스는 이제 전면전을 피하면서 요충지만 딱 지키면서 로마 군대를 다시 재건을 하고 카르타고군이 쉽게 이동하지 못하게 막기만 하면서 카르타고군의 보급로를 끊는 이런 방어적인 작전에 주력을 하게 됩니다.
그 막시무스라면 혹시 글래디에이터의 막시무스인가요?
역사적 배경으로부터 한 둘 사이에 300년 정도 차이가 나고요.
<laughs> 네.
예, 그리고 또 영화 속 막시무스는 실제 인물이 아니라 허구적 인물이에요.
아,
파비우스 막시무스는 보통 별명이 지연시키는 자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이게 쇳불도 당김에 빼는 사람이 있고 일을 아주 천천히 진행하는 이런 의미에서 지연시키는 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 19세기에 영국의 점진론적 개혁론자들이 모인 그 회의가 페이비언 협회래. 그래서 파비안 협회예요. 그래서 파비우스 이름에서 따온 것이죠. 그래서 이 보수파가 정권을 잡고 약 10여 년 동안 전쟁을 치러요. 그 사이에 이제 로마 군대는 다시 재조직이 되고 이제 어느 정도 전쟁을 할 수 있는 상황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전쟁 상황이 사실 10년이나 지속되면 사람들이 지쳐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10년 정도 되니까 이제 군대도 다시 살아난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여론이 이 전쟁 끝내기 위해서 한번 대결을 해보자, 이런 분위기가 다시 생겨나게 되죠.
아, 저 같아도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쵸. 10년이면은.
그럼 이 10년 동안 제국주의 당파는 뭘 하고 있었느냐? 제국주의 당파의 새로운 지도자가 푸블리우스 코르넬리우스 스키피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 굉장히 젊었어요. 20대 때 그 사람은 로마에 있었던 게 아니라 스페인에 가 있었어요. 스페인이 한니발의 본거지거든요. 약 4년 동안의 노력 끝에 스페인에 있는 한니발의 본거지를 다 파괴해버려요. 그리고 나서 로마로 돌아왔을 때 이제 30밖에 안 됐는데 이제 집정관 선거에 나서게 되는 거죠. 말하자면 우리가 잘못했던 것을 최대한 마음의 빚을 대충 갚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전쟁을 끝내기 위한 정책으로 바뀔 때가 되었다고 공약을 했고 로마 인민들도 그걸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그러나 스키피오가 집정관에 당선은 되었다고 해도 이 정책을 수방어 전략에서 공세로 전환하기는 그렇게 쉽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직 보수파들이 다 패망한 로마를 이제 막 간신히 살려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30밖에 안 된 정적이, 애송이 집정관이 다시 이제 우리는 힘이 있으니까 공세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들을 때는 다시 로마가 패망으로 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었던 거죠. 게다가 이 사람들이 힘 있는 기득권층을 대표하는 사람들이고 원로원의 지배층이었으니까. 그래서 집정관이, 스키피오는 집정관은 되었지만 공세로 전환해서 군대를 모아서 카르타고가 있는 아프리카로 원정을 가는 그 지원을 국가로부터 하나도 받지를 못했어요. 국가가 병력 지원도 안 했지 예산 지원도 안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키피오는 자기 자신의 영향력, 자기 가문의 영향력, 그리고 자기 정파의 영향력, 이것을 다 동원을 해서 기어이 군대를 모아서 아프리카로 건너갑니다.
아프리카로요?
네, 카르타고가 지금 튀니지 땅에 있었어요. 아프리카로 건너가서 두 번에 걸친 대전투를 치르고 결국 카르타고의 항복을 받아요. 그리고 개선장군으로서 로마에 돌아왔을 때 아프리카의 정복자라는 의미로 아프리카누스라는 그 유명한 별명을 로마 인민으로부터 받게 되는 거죠.
와, 마치 영화 한 편을 본 것 같네요.
역사가 이렇게 긴데 이런 거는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역사를 정말 잘 공부를 하고 싶으면 역사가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 다수의 사람들이 어떤 역사적 사건에 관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역사적 사건이 왜 일어났는가, 어떻게 일어났는가, 어떤 사람들이 그것을 지지했는가, 이런 것들을 포괄적으로 이제 알고 있어야 어떤 과거에 일어났던 일을 후대에 우리가 마치 우리 일처럼 이렇게 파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고 어떤 소수의 인물들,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정책이 결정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역사는 그냥 신화처럼 돼버리고, 또 코에 걸면 코걸이, 또 귀에 걸면 귀걸이, 이렇게도 설명될 수 있고 저렇게도 설명될 수 있는 그냥 흥미거리가 돼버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기원전 218년부터 기원전 202년까지 약 16년 동안 진행된 한니발 전쟁 기록에 등장하는 로마 정치인의 숫자를 헤아려 본 적이 있거든요. 120명이 넘더라고요.
120명이요?
전혀 간단하지 않은데요?
너무 많은데요?
네, 근데 사실 많은 게 아니에요. 현재 저희 나라의 그 정치라든지 사회를 역사로 기록을 한다고 하면 그래도 그 정도 인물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정도의 중요한 인물들의 그 행적을 알아야 우리 시대를 기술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 역사에 참여한 최대한 많은 사람들의 행적을 쫓아서 통합하고 이해를 해야 우리가 그 시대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모든 역사에 해당되는 말인 것 같아요.
네, 물론이죠.
역사는 한두 사람이 아닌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다수의 사람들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의 역사, 특히 로마 공화정의 역사가 매력적인 것은 정말 최대 다수의 야망가, 이기주의자, 또 이상주의자들이 같이 등장을 해서 재밌는 이야기를 만들어 간다는 것이 매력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연구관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공부했으면 저 학창시절에 세계사는 그냥 100점 그냥 맞았을 것 같아요.
저도요.
고대 희랍이나 고대 로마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잘 기억하기 위해서는 그 인물들의 가계도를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와, 아빠 이름을 막 부를 수 있겠네요.
너무 재밌는데요?
김, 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